할렐루야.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의 1절의 말씀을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라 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 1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은혜 가운데서 강하여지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쇠를 더 강하게 하고 아주 단단하게 조련을 하면 그 쇠는 다른 쇠를 깎을 수 있는 아주 강한 그런 쇠가 되고 공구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도들도 우리의 모습도 우리가 강해질 때에 하나님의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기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씀하고 있기를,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여지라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자기 아들과 같이 여기면서 믿음의 아들로 여기고 이제 자기의 삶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디모데에게 이제 유언과 같은 그러한 편지를 쓰면서 여러 가지로 교훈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 지난주에 살펴봤던 것처럼 디모데서 4장에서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라고 하는 얘기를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 내가 평생 동안 복음을 전하고 증거했던 것처럼 이것이 나의 사명인 것처럼 너도 사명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라고 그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네가 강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강해야 복음을 전할 수 있고 하나님의 사명을 아름답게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강해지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말씀처럼 은혜 안에서 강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은혜가 있어야 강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연약한 상태에서는 우리가 이길 수도 없고 주의 말씀과 주의 복음을 전할 수도 없다는 것이에요. 그때 당시에 우리 상황을 살펴볼 수 있죠. 초대교회에 있었던 그런 상황이 얼마나 열악한 환경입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 이러한 것 잘못되면 죽는 것이에요. 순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세계 곳곳에 흩어져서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는 그런 여러 선교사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때로는 순교를 당하기도 하죠. 예배드리는 그 교회에 다른 사람들이 와서 불을 지르기도 하고, 추방되는 것은 여사고요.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기도 하지만 또 어느 순간에 닫히기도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도 잘못되면 죽는 것 아닙니까? 순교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한 상황과 형편 가운데서 네가 주의 일을 아름답게 감당하기 위해서는 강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강하여지길 원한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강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어떻게 강해질 수 있느냐? 은혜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은혜를 받을 때 강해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여지고 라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인간들이 참 연약한 존재 아닙니까? 뭐 어떤 사람들은 나는 강하다, 힘이 있다, 뭐 능력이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참 연약한 존재입니다. 뭐 힘이 없는 그런 존재, 연약하지요. 우리보다 더 큰 어떤 그런 뭐 짐승이나 맹수나 이런 것을 만나면 우리 그 앞에서 뭐 어떻게 꼼짝할 수가 없죠. 저희 집 근처에 보면 가끔씩 이렇게 사슴이 이렇게 뭐 무리지어서 나오기도 합니다. 뭐 사슴이 우리 인간을 해치는 그런 동물은 아니지 않습니까? 가끔씩 이렇게 길을 이제 걷다가 보면 저 가깝게까지 뭐 저 정도 보이는 데까지 이렇게 오면 꽤 괜히 겁나더라고요. 뭐 사슴이 뭐 해치는 건 아니지만 그렇습니다. 뭐 그런데 사자나 무슨 뭐 호랑이나 이런 것 앞에서 우리가 뭐 꼼짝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강해질 수 있는 게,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무기를 가지고 있으면 돼요. 뭐 총이라든가 뭐 이런 것을 가지고 있으면 맹수가 저 앞에서 왔다 갔다 해도 뭐 좀 떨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담대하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영적인 무기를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참 담대하게 신앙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우리 성도들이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우리를 담대하고 강하게 가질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무기가 뭐냐? 바로 은혜라고 하는 것이에요. 은혜라고 하는 무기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 은혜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서 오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에게 은혜가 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가 은혜가 있는 자고, 그 은혜가 있는 자가 강한 자고 능력이 있는 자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께서 맡겨진 그런 모든 사명을 아름답게 잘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가 강한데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 너무나도 너무나도 연약한 자가 되는 거죠. 힘이 없는 그런 자가 되는 것이에요. 지난 금요일에도 살펴봤던 것처럼 악한 영들의 세력이, 사탄들이 와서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감히 접근을 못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 뭐 여지없이 사탄의 밥이 되고 공격의 대상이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가 은혜 받는 그러한 귀한 성도가 되고 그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게 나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도 이 세상에 오셔서 주의 일을 감당을 하면서 제자들에게 늘 그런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들은 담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일을 아름답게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이죠. 뭐 신약에 있는 그런 말씀뿐만 아니라 구약에서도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런 말씀이 늘 있습니다. 뭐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까지 가면서 모세를 이어서 후계자로 세웠던 그런 여호수아를 바라보면서 그런 말씀 또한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것이에요.
이스라엘을 모든 민족을 이끌고 가나안까지 가면서 너는 담대하게 강하게 이스라엘 민족 이끌고 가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내 안에 있으면, 내가 너와 함께하는 그 울타리 안에 있으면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참 연약한 존재입니다. 약합니다. 우리는 부족하죠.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늘에서부터 내리는 신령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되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강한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능치 못함이 없는 그런 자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마가복음 9장 28절에 가서 23절에 가서 말씀 보면 갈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못할 것이 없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주님 안에 있을 때에 우리가 못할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이에요. 디모데에게 지금 이렇게 간곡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지금 사도 바울 자신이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여기에 말씀을 보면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면서 있는 것. 우리가 빌립보서 4장을 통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런 말씀 아닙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못하는 것이 없다는 것이에요. 강하기 때문에, 담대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에요. 내가 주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면서 수없이 많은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심지어는 내가 지금 형편이 이제 죽음을 앞에 두고 있는 감옥에 있는 그런 형편이지만 강하고 담대해야 된다. 내가 이렇게까지 복음을 가지고 견딜 수 있었던 것은 주님 안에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 디모데에게 그러한 귀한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디모데뿐만 아니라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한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음성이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그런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 강하고 담대하라는 것이에요. 은혜 가운데 있을 때 강하다는 거예요. 주님 안에 있을 때 그러한 은혜가 있고 우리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어느 부모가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약하게 자라기를 바라는 그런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모든 자녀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다 강하고 담대하게 자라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를 보면 우리의 자녀를 좀 강하고 좀 멋있는 그런 자녀로 키운다 그러면서 과잉보호하는 그런 부모의 모습을 가끔씩 바라봅니다. 너무 과잉보호를 하다 보면 때로는 잘못될 수 있고 자녀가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허약한 아이로 또 버릇이 나빠진다든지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그런 일들도 우리가 가끔씩 바라보기는 하지만, 우리가 사도 바울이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은 바로 강하라고 하는 것이죠. 이 디모데를 교육을 하면서 강하고 담대하라는 것이에요. 2절의 말씀을 보면 그런 말씀합니다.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clears throat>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지금 사도 바울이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내가 강하여질 때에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고 그들이 또한 나가서 전하고 증거할 수 있는 것, 강하지 아니하면, 은혜가 있지 아니하면 이를 감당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들에게 들려주시는 귀한 말씀 아닙니까? 강하고 담대할 때에 우리가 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실예로 사도 바울이 지금 드는 것은 지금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병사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병사들과 같이 강하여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병사는 전쟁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 아닙니까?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서 있는 그런 존재들 아닙니까? 강하지 아니하면 전쟁에서 이길 수 없고 승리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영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요, 후안 카를로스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은 어떤 호화 유람선을 타고 지금 뭐 유람하면서 유유작작하면서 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병사다. 우리는 군함을 타고 있는 병사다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하여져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휴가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군인이 군인다워야 되는 것 아닙니까? 군인과 군인이 아닌 그런 민간인과의 차이는 어떤 것인가요? 군인들은 날마다 훈련을 합니다. 전쟁이 나면 전쟁터에 나가서 전쟁을 하지만 전쟁이 없을 때는 전쟁을 위해서 늘 훈련하는 것이에요. 군대 안에 있을 때는 1년 365일 그냥 늘 <clears throat> 훈련을 합니다. 그래서 강한 몸을 갖고 강한 어떤 그런 전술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되지 아니하면 막상 적과 맞닥뜨렸을 때에 자기 생명 또한 뭐 잊어버리는 건 당연한 것이고 그 전쟁에서 이길 수도 없고 나라를 지킬 수도 없는 것이죠. 강한 군사가 되기 위해서는 늘 훈련을 하고 감당을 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에게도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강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 늘 훈련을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 훈련의 강도가 계속되어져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훈련을 하면서 여러 가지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지만 이러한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낼 때에 정말로 정의로운 그런 병사가 되는 것이죠. 여기 3절의 말씀 보니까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아라. 고난이 있지만 너의 삶에 복음을 감당하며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괴로운 일이 있지만 이러한 것을 통해서 정말로 좋은 그런 병사가 된다는 거예요. 정말로 좋은 그런 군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고난을 이겨낼 때에 비로소 정말로 좋은 성도, 아주 강한 성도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바라는 것이 그러한 것 아니겠습니까? 4절의 말씀 보니까 그렇게 얘기합니다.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뭐 우리 한국에서 생활할 때에 한국에 있는 그런 젊은이들은 나이가 되면 군대에 가야 되지 않습니까? 공부를 하다가도 혹은 직장을 다니다가도 무슨 일을 하든지 나라에서 오라 그러면 가야 되는 거예요. 나라를 위해서 해야 되는 어떤 그런 일들이 있는 것이지요. <clears throat> 그리고 군대에 가면 다른 일을 또 할 수가 없어요. 군에서 시키는 훈련 받고 뭐 이러한 일을 계속해야 되는 것입니다. 군인이 군인다워야 되는 것이지요. 군대 갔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뭐 군에서 훈련 받지도 않고 뭐 이렇게 하면 그로 인해서 많은 그런 비난을 받기도 하고 또 그렇게 어려운 일들 가운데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우리는 지금 주의 병사라는 거예요. 군사라고 하는 거예요. 군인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십자가 군인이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강한 용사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보면 한국에서는 지금 뭐 군 생활이 몇 년입니까 요즘? 1년 8개월인가요? 뭐 굉장히 좀 뭐 군대 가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것이 짧은 기간은 아니겠지만 제가 할 때는 한 2년 반인가요? 거의 한 3년 했던 것 같은데 근데 그거 하고 나면 이제 제대하는 거예요. 더 이상 얽매이지 않습니다. 뭐 나와서 뭐 예비군을 뭐 한 뭐 몇 년 또 이렇게 좀 하기는 하지만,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 십자가 병사들은 제대가 없습니다. 직업군인이에요. 평생 하는 것입니다. 평생 우리가 죽을 때까지, 주님께 <clears throat> 돌아갈 때까지, 하늘나라 갈 때까지 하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원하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강해져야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고린도후서 1장에 가서 말씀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서 예만 있고 아니오라고 하는 것이 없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이것을 우리가 예한다는 것이에요. 군인은 장관이 명령을 하면 예하고 달려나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실 때 우리가 예하면서 앞으로 나가는 것이죠. 말씀을 보라, 또 기도하라, 예배드리라, 뭐하라, 그럼 계속 우리가 예하면서 가는 것이죠. 오늘의 자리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clears throat> 주의 병사와 같이, 십자가 병사와 같이 강하고 담대하여져서 주님의 귀한 영광, 주의 일을 아름답게 감당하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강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또 사도 바울이 예를 듣고 있는 것이 뭐냐면 선수라고 하는 얘기를 해요. 경기하는 자라는 얘기를 합니다.
선수와 같이 최선을 다하는 것이죠. 또 법칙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해놓은 그런 법률대로 잘 따라야 되는 거예요. 법률대로 지키지 아니하면 아무리 열심히 한 자도 잘할지라도 뭐 어느 경기에서 1등으로 들어왔다 할지라도 실격되고 마는 것이에요. 우리가 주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그러한 하나님의 선수인데, 하나님 나라의 선수인데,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의 기준을 삼아서 우리가 생활하고 믿음으로 달려가야 된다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힘쓰고 애쓰고 주의 일을 위해서 아름답게 우리가 담당을 해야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 원하는 그러한 귀한 모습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 성도로서 합당한 그런 삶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지, 이러한 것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그러한 일에 우리가 앞장서고 믿음으로 신앙으로 달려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제 농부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는 그런 말씀합니다. 농부가 봄에 씨앗을 뿌리고 뭐 물도 주고 또 뭐 이런 잡초들도 제거해주고 열심히 수고를 합니다. 수확을 위해서 참는 것이죠. 인내하는 것이죠. 결국은 가서는 수확철이 돼서 가을이 돼서는 그저 풍성한 그런 곡식을 다 거둘 수 있는 것이죠. 바로 우리 신앙의 사람들이 바로 이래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하는 그런 풍성한 그런 수확을 위해서 물 뿌리고 김을 매고 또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그런 뙤약 버텨나가서 고생하는 그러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참고 인내하고 달려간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강한 그러한 군사의 모습으로서 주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기 12절에 가서 말씀 보면 그런 말씀합니다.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의 일을 위해서 강하고 담대하게 인내하면서 우리에 있는 그러한 모든 고난을 이기면서 달려가게 될 때에 우리가 주님 앞에 서서 이제 함께 왕노릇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 또 우리가 믿음 때문에 당하는 여러 가지 고난, 이러한 역경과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이러한 것을 은혜로 받아들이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고난 때문에, 이 연약, 연단 때문에 우리에게 또 때로는 그저 괴로운 일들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강한 성도로 세우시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것을 참고 이겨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놀라운 은혜가 있고 놀라운 축복이 우리와 함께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늘 강한 자, 또 우리가 은혜가 있는 자, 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그런 귀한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신 그 아름다운 그런 하나님의 나라에서 정말로 영광됨을 함께 누리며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하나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왕노릇 할 수 있는 그러한 귀한 풍성한 은혜와 은총과 축복을 바라보며 인내하며 주님 앞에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주 안에서 강한 군사된 귀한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